맞벌이 부부로 삼 년을 악착같이 살아왔다. 점심값 아끼고 유행 지난 옷 입고 신혼여행 사진 한 장조차 액자로 못 뽑은 채 우린 내 집 마련 하나 보고 살고 있었다. 그런데 어느 날 통장을 확인하다가 통장 잔액이 영 원이 된 걸 발견했다. 무슨 일인지 몰라 거래 내역을 눌렀다. 두 눈을 의심했다. 송금 칠천팔백만 원 수취인 김충식 시아버지 이름이었다. 숨이 턱 막혔다. 단 한 번의 말도 없이 남편이 우리의 집 마련 통장을 한순간에 텅 비워버렸다. 나는 남편을 다그쳤다. 남편은 끝까지 말이 없다가 작게 말했다. 아버지가 사업하던 데서 손해가 나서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고 해서 그런 말이라도 했어야지. 당신 혼자 결정할 일이 아니잖아. 남편은 날 이해시키려 했다. 부모님이잖아. 나도 자식인데 못 본 척할 수 없잖아. 나는 그 자리에서 무너졌다. 내가 그동안 얼마나 아껴가며 모은 돈인데. 며칠 뒤 시댁에서 연락이 와서 갔다. 시어머니는 전혀 미안해하지도 않았다. 오히려 커피를 내밀며 웃으며 말했다. 아유, 며느리 너무 예민하게 굴지 말아요. 돈은 언젠간 다시 모으면 되잖아. 우리는 지금 급하니까 좀 빌렸다고 생각해요. 시아버지는 거들었다. 그 돈은 사실 너가 모은 것도 아니잖아. 어차피 우리 아들이 번 돈도 섞여 있는 거고 우리 집안 돈인데 뭐 그렇게 따지나? 그 순간 내 안에 있던 마지막 정이 산산조각 났다. 그 집안 돈이면 왜 저한테 한마디 상의도 안 하셨어요? 왜 몰래 가져가셨어요? 몰래 가져간 돈은 빌린 돈이 아니라 훔친 돈이에요. 시어머니의 얼굴이 굳더니 갑자기 짜증 섞인 말투로 내뱉었다. 그러게 며느리 주제에 뭘 그렇게 꼬치꼬치 따져? 너 하나 받아준 것도 우리 집이 손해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사람 무서워서 못 살겠다. 나는 말없이 일어나 가방을 들었다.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. 저는 며느리가 아니라 당신들이 호구로 본 여자였나 봐요. 이 결혼 사랑만으로는 안 되는 이유를 오늘 뼈저리게 배웠습니다. 그날 밤 나는 남편에게 통보했다. 나는 당신이 부모 말에 순한 아들로 사는 동안 남편은 아니었다는 걸 알았어. 통장만 비운 게 아니라 내 마음과 신뢰까지 다 털렸어. 가족이란 이름으로 무언가를 빼앗으려는 사람들에게 더 이상 아무것도 내주지 않기로 했다. 나는 이제 나를 지킬 거다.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꾹!